안녕하세요. 대전의 캠핑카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 아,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어, 추워 추워 추워. 어, 오늘 이틀 작업했어요. 이틀 한 작업은 그랜드 카니발이고요. 작업은 육백 암페어 파워 뱅크하고 삼 킬로와트짜리 인버터, 주행 충전기, 무시동 히터, 전기 작업까지 했어요. 작업한 영상 얼른 빨리 보여드릴게요. 이따 뵐게요. 차량은 그랜드 카니발이고요. 전기 작업도 하고 무시동 히터 작업도 하고, 어, 주행 충전기 케이블은 으이차, 오늘은 밖에서 찍죠. 어, 문 열어놓으면 추워서 예, 퓨즈 걸었고요. 이렇게 해서 안으로 들어갔고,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전기 작업을 여기다 했어요. 아우, 전기 작업은 빡셌어요. 이틀 걸린 이유가 있어요. 여기 박스 안에 딱 들어가 육백 암페어가. 예. 여기다가 스위치 두 개 걸고, 네 개 걸고, 여기다가 시거 소켓 걸고, 여기다가 핸드폰 충전구 단자 달고요. 주행 충전기 저기 달렸고, 예, 배터리 달고, 적산계는 이쪽에 있습니다. 예, 여기 인버터 스위치도 여기다 달고요. 적산계는 저쪽에 있고. 핸드폰 배터리가 없네. 얼른 빨리 찍어야겠네. <laughs> 그리고 불 켜줘라 제발. 무시동 히터는 불이 안 들어와요. 이해해주세요. 컨트롤러 여기 달았어요. 컨트롤러 여기 달고 다시 올게요. <laughs> 배터리가 없어가지고요 불이 안 켜져요. 그래서 이제 헤드라이트 갖고 왔어요. 컨트롤 여기 달고 토출구 여기 있고요. 그리고 밑에 작업한 거는 똑같이 작업했어요. 별 차이는 없고, 펌프 여기 달고 펌프 이쪽에 달려 있고요. 예, 토출구 이쪽으로 빼서 이쪽으로 하고, 흡입 필터는 안 보이네. <laughs> 네, 이쪽으로 토출구 나왔고요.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매트도 제가 꼼지락 매트 구매해서 저기 했고, 전자레인지도 구매를 대행해 드렸어요. 저 커피포트, 라면포트도 구매 대행해 드렸고요. 인사 멘트하고 마무리 짓게요. 아, 이틀 작업했어요. 무시동 히터하고 주행 충전기 케이블까지 어제 작업 마무리했고, 어제 틀 잡아놓고 해서 오늘 하루 종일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까지 전기 작업을 완료하고 마무리를 쳤습니다. 이 작업은 비용이 당연히 많이 나올 뿐 밖에 없어요. 배터리 값만 해도 한 이백육십만 원 하고, 뭐, 뭐 인버터 가격, 뭐 안에 전기 작업 부품 뭐 하고 하면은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비용 얘기는 여기서 유튜브에서는 솔직히 얘기를 못 해드리고, 대표번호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차종마다 가격은 다 틀리니까요. 네. 그럼 오늘도 고생한, 어제와 오늘 고생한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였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네, 들어갈게요. <laughs>